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인도하십니다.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온전해지면 온전해질수록 사람들과의 그 관계도 온전해질 수 있음을 봅니다. 열왕기상 5장에 보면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고 난 이후에 이제 아버지를 이어서 왕이 되었습니다. 두로왕 히람은 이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신하들을 솔로몬에게 보냈습니다. 히람이 평생에 다윗을 아주 사랑했습니다. 이제 솔로몬에게 사람을 보내서 그 관계가 더욱더 더 풍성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솔로몬이 히람에게 사람을 보냈습니다. 내 아버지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에게 요청을 합니다. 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사방의 태평을 주심에 했습니다. 이 평강 가운데서 내 아버지 다윗이 하지 못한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었습니다. 저가 아버지께서 숙원했던 그 성전 건축을 하고 싶습니다 하면서 히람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두로에는 뭐가 많이 있었을까요? 네, 성전을 건축하게 하는 데 있어서 사용되어질 이 백향목들이 가득하게 있었습니다. 이 건축 자재들이 가득 있는 곳이 바로 히람이 살고 있는 바로 두로였습니다. 자, 그래서 히람이 이 소식을 듣고 어떻게 했을까요? 거부했을까요? 아니죠. 이 관계가 좋으면 오케이가 쉽게 되어지잖아요. 자, 크게 기뻐했다 했습니다. 크게 기뻐하면서 오늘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했습니다. 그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 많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도다 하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모든 것들, 하나님이 인도하신 그 모든 것들을 히람은 온전한 마음으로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 관계가 참 좋아야 될 것 같아요. 평상시에 우리가 관계를 잘 맺어놓으면 그것이 연결되어져서 풍성함을 우리가 이뤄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나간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죠? 네. 그래서 히람이 기뻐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했을까요? 이제는 전폭적으로 도와줍니다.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을 이제 얻을 수 있는 그 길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바다로 운반을 갖다가 합니다. 솔로몬의 원대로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을 히람은 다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냥 솔로몬이 받는 것이 아니라 그에 대한 대가를 갖다가 줬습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얻을 때 그냥 얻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항상 그 대가를 치르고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그 다음에도 더 풍성한 관계가 이어질 수 있고 서로가 서로를 도와주는 관계가 될 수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12절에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고로 히람과 솔로몬이 친목하여 두 사람이 함께 약조를 맺었더라. 솔로몬과 히람과의 그 관계 속에서 누가 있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계셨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하는 것과 주님 밖에서 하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안에서 일을 행했을 때 일이 틀어지는 것이 아니라 원만한 관계 속에서 더 잘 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매일매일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을 의지하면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도와주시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도록 우리가 더욱더 온전한 마음으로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면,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면 잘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를 통해서 이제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수 있는 그 모든 제반적인 것들을 다 이제는 갖추게 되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솔로몬이 어떻게 했을까요? 자, 보니까 역군의 수가 3만 명이라 했습니다. 3만 명. 한 달에 10,000명씩 번갈아서 레바논으로 보냈습니다. 야, 이 역군만 해서 3만 명이면 얼마나 큰 공사였는가 우리가 알게 되잖아요. 참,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니까 성전을 건축할 수 있는 준비를 이렇게 철저하게 다 잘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을 봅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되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야만 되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셔야만 됩니다. 내가 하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힘들어요. 하다가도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온전한 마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되어집니다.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실 수 있도록 전적으로 우리의 모든 걸 다 하나님 앞에 다 내어놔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게 되어집니다. 솔로몬에게 짐꾼이 7만 명, 산에서 돌을 뜨는 자가 8만 명, 감독하는 관리가 3,300명. 어마어마하잖아요. 거의 군대가 이동해서 이렇게 그들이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데 쓰임을 받습니다. 우리도 온전한 준비가 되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이 막강한 그런 군사력과 그 모든 제반적인 것들을 다 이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열려질 수 있습니다. 무엇이 부족합니까? 무엇이 연약합니까? 어떤 것이 안 되죠? 하나님께 우리가 구하고 하나님이신 마음으로 나가면 잘 될 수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갈 때 역사하십니다. 사람을 구하십니까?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십시오. 물질을 구하십니까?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관계를 또한 원만하게 하기를 원합니까? 하나님의 지혜로 하십시오. 하나님이 하시면 잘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온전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은혜를 가지고 우리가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왕이 명령을 내려 크고 귀한 돌을 떠다가 다듬어서 성전의 기초석으로 놓게 하매 했습니다. 이제는 성전의 기초석이 놓여집니다. 점점점 성전이 이제는 지어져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세워져야 됩니다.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이 세워져야 됩니다. 자, 이제 구약은 성전을 지었잖아요. 신약에 와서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성전이 지금 남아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이슬람 사원이 그 가운데 딱 황금돔이 딱 세워져 있는데 더 이상 성전이 그 가운데 거하지 못합니다. 그럼 하나님은 어디에 거하십니까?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성령의 전으로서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삼아주셨어요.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세워져야 됩니다. 우리가 온전한 하나님의 성전으로 준비가 되어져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거하실 은혜의 성전이 될 수 있어야 됩니다. 이제 기초석을 잘 놓읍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거하셔서 하나님께서 거룩함으로 우리를 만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시도록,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줄 수 있도록 온전한 성전으로서 우리가 세워져야 됩니다. 그럴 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까? 온전한 성전의 삶, 믿음의 삶, 회복의 삶, 치유의 삶이 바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성전 삼아주시고 우리를 이끌으시고 인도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모든 삶 가운데 우리를 도와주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기쁨과 감사로 오늘 하루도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말씀 앞에 서서 모든 걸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성전으로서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 앞에 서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하게 세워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